자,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동 노인종합복지관 맷돌체조 강사 노연우 인사드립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예, 기운 내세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촬영입니다. 지난번에는 맷돌 무용과 신박다로 한번 일강을 했는데요. 많이 따라 잘 하셨어요? 네, 하여튼 운동은 어, 운동은 밥과 같이 늘 하셔야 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더 모든 기능이 어, 저 활성화가 덜 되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이셔야 면역력을 되살리면서 어르신들 그저 구구팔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맷돌 체조 중에서 일부 운동을 하겠는데요. 일부 운동 하기 전에 준비 운동, 운동 좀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허리 운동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 넓게 벌리시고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맞으시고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으로 자, 무릎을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운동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껴주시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올리셔서 옆으로 옆구리 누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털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맞추시고 무릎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돌리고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반대로 돌리고. 자, 허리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숨 쉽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이렇게 관절 좀 풀고, 자, 몸을 준비 운동하고, 이제 맷돌체조 상체 운동, 자, 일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허리에 대주시고 머리 털기 연기 운동부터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에 힘을 빼시고 자연스럽게 자, 앞뒤로 털어주시고 옆으로 다. 자, 앞뒤로 가볍게.
연기운동,
자, 옆으로 다르 다시 한번 앞뒤로. 자, 목에 힘을 빼시고 다르 다시 한번 가볍게 털어봅니다. 다르 다시 한번 다르 발을 모으시고 손을 올리셔서 자, 두 박자씩 자, 돌아봅니다.
중심운동,
셋, 넷. 자, 숨 바꿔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옆으로 하나, 둘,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정기운동,
자, 앞뒤로 하나, 둘, 여덟, 둘, 둘.
신기운동,
팔 운동.
폐기운동,
자, 귀 뒤로 쭉쭉 늘려줍니다.
보기운동,
옆으로 셋, 넷.
근기운동,
당기시고 둘, 셋, 넷, 둘. 크게 크게 어깨 운동.
승기운동,
둘,
혈기운동,
돌려줍니다. 크게 둘, 셋, 넷.
운기운동,
옆으로 둘. 자, 뒤로 두 번 돌려서 제껴주시고
정기운동,
자, 옆구리 운동 두 번을 돌려서 둘, 셋, 넷.
간기운동, 추기운동,
척추 둘,
숨기운동,
둘, 몸풀기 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 올리시고 사뿐 사뿐 돌아봅니다.
중심운동,
셋, 넷. 자, 숨 바꿔주시고 둘, 하나, 둘.
정기운동,
자, 허리를 부드럽게, 자, 옆으로 가볍게. 자, 앞뒤로 하나, 둘, 둘.
신기운동,
자, 가슴을 활짝 활짝 아래로 자, 늘려주시고 둘.
폐기운동,
자, 옆으로 셋, 넷.
보기운동, 근기운동,
당기시고 둘.
승기운동,
크게 크게 어깨 운동. 셋, 넷.
혈기운동,
돌리기. 반대로
운기운동,
옆으로 둘,
정기운동,
둘, 하나, 둘. 뒤로 제끼고 둘. 자, 옆구리 운동.
간기운동,
자, 두 번을 돌려서 둘, 하나, 둘. 자, 척추 운동.
추기운동,
둘,
숨기운동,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맷돌을 돌려주시고,
맷돌을 돌려주세요.
자, 숨 한번 쉽니다. 하나, 둘, 끄세요. 하나, 둘. 자, 어떻게 잘 하셨어요? 저도 해보니까 열이 나네요. 열이 납니다. 열이 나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 또 노폐물도 잘 이렇게 빠져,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어쨌든 건강이 최고니까 열심히 돌리시고 또 두드리시고 어, 혈액순환 신진, 신진대사 잘 시켜서 건강하게 어, 우리 뵙는 날까지 잘 계셨다가 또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 찍었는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